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가디어스라는 회사의 대표 최규성이라고 합니다. 어, 힘들었던 점은 사실 봉사라는 마음으로 어, 남을 위해서 도와주면서 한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크게 힘든 점은 없었는데요. 어, 그래도 힘든 점을 말씀드린다면 태국이라는 나라가 이 정도로 더울 줄은 몰랐습니다. 일단 날씨가 어, 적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적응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가장 힘든 점이었고요. 그리고 이동수단이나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아무래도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엉덩이가 개인적으로 너무 아팠다는 게 어, 그것 말고는 어, 다 좋았습니다. 예. 저도 딸아이가 지금 다섯 살인데 어, 같은 부모 입장에서 부모님이 없이 이 고아원이나 어, 이런 데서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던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고아원이 뭐 큰 사랑을 준다고 하지만 그래도 부모의 사랑만큼이나 어, 그렇게 더 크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아이들이 얼마나 좀 상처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어, 확실히 어, 굉장히 아이들이 순수하고 어, 또 때묻지 않았다. 어, 저희 대한민국은 아무래도 이제 경쟁 사회다 보니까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많이 어, 치열하게 또 경쟁도 하고 하다 보니 조금 순수한 부분들이 어, 조금씩 없어지는, 없어진다는 그 부분이 좀 마음이 아팠는데, 어, 여기 태국의 아이들은 정말 뭐, 하, 정말 이렇게 또 환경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 너무 순수하더라고요. 그 한편으로는 그만큼 환경 자체가 안 좋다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어, 부모된 마음으로서는 내 아이가 이런 데서 좀 자란다고 하면 어, 너무 어, 힘들겠다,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어, 저희 대한민국이 앞으로 좀 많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많은 문제점 중에 그 중에서도 가장 또 큰 문제점이 어, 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쓰리디 업종이라고 하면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좀 힘든, 어, 환경이 되게 안 좋은, 어, 직업인데요. 그 일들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기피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 가면 갈수록 사업주들의 고민이 많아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외국인, 어, 노동자들이 많이 필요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나라에서도 많은 정책과, 어, 외국인들을 지금 많이, 어, 들여오려고 하는 지금 상황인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업주분들이 어, 사업만 많이 하실 줄 아시지 사실은 많은 거를 모르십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대한민국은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이 나인 비자라는 어, 비자가 있는데 그거를 어, 비전문인을 어, 외국인을 들여오려면 어, 고용노동부를 통해서 어, 수많은 절차를 정식적으로 거쳐서 합법적으로 어, 이제 외국인을 채용해서 그 외국인들이 또 실질적으로 끝까지 대한민국에서 잘 정착을 해서 어, 아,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게끔 어, 끝까지 봐줘야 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갖다가 어, 사업주분들이 어, 어렵게 느껴지시고 그리고 정보도 쉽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지금 저희 주식회사 가디어스가 어, 일련의 과정을 그냥 저희를 통해서 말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어, 제공하고자 컨설팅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가 새로 나오면 예고편 줄거리 나오잖아요. 저는 지금 제 인생의 예고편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재미있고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인생은 이렇게 펼쳐질 거예요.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다. 한마음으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제 드라마는 길 예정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처럼 꼭 봐주세요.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을 재한태국인협회에서 계속 방영 예정입니다. 꼭 봐주세요. 기대해주세요.